생크림 두 개, 짤주머니, 칼, 생일초. 자, 크림을 발라보자. 첫 번째, 제이팍 my first 오빠.
맞아, 맞아.
진짜 투피엠 때도 박재범을 좋아했고, 미국 갔다가, 미국 갔다가 유튜버 올렸었잖아. 그때 나 엉엉 울지 않았어?
응.
엉엉 울었었고. 첫 번째로 좋아한 아이돌이었던 것 같아. 그때는 아이돌이 많이 없었으니까. 두 번째는 <laughs> 만화 캐릭터 나루토에 나오는 하타케 카카시. 멋있었어. 나루토 중에서 주인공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선생님을 좋아했던 것 같은데. 주몽도 넣었어. 주몽.
어, 어, 좋아.
<laughs> 초등, 초등학교 때 정말 빠져서 본 드라마인데 그, 그때 이제 송일국 이제 결혼 안 했을 때 그때도 약간, 약간 나이가 좀 많아 노총각 그거였는데 왜 장가를 안 갈까 하면서 약간 할머니 마인드로 그랬던 것 같아. 와, 장가 간다 막 이러면서 <laughs> 잘 살잖아? <laughs> 여기 리로드에 나오는 삼장법사. 삼장법사 되게 원래는 총을 이렇게 쏘면은 안 된다고 하는데 과학적 근거로, 그럼에도 개 간지였으므로. 어디지? 에반게리온 초호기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서 이상형이고, 국카스텐. 국카스텐의 음악성과 그 멤버들의 케미를 좋아했었던 것 같아. 그 다음에 둠 게임 주인공인데 어, 악마들이 불쌍할 정도로 너무 휩쓸고 다니셔가지고 좀 뭔가 강한 자가 내 이상형. 응. <laughs> 사도, 사도 맨 처음에 나온 사도인데 이름 기억 안 나는데 뭔가 귀엽지 않나요? 뾰삐뾰삐 귀여워서 귀여운 거 좋아.
근데 사도 중에 제일 약해. 구름이 구름이 자체가 귀여운 것 같아서. 그다음에 만화 캐릭터 청명 오빠, 내 두 번째 오빠 고조 사토루. 잘생겨서 잘생겨서 좋아하고, 음, 음, 암살에 나왔던 하정우 역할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정, 하정우의 유머러스에 잘 어울리는 거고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여서 좋아했어. 응. 박명수 아저씨. 옛날에는 무한도전 볼 때 박명수가 잘 이해가 안 갔거든? 근데 제일 이해가 가. 그다음에 내 삶의 모토, 내 이름은 김삼순. 어, 열다섯 살에 김삼순을 보고 삼십 대를 그려왔는데 딱 삼순이 나이가 됐습니다. 되게 현실적인, 아, 현빈 연하남 빼고는 그냥, 그냥 삼순이 자체가 그냥 현실성이 있었어. 그 다음에 데드 스페이스에 나오는 주인공인데 둠이랑 비슷하게 그냥, 어, 썽둥썽둥 썰고 다녀서, 그리고 우주 공, 삼 대 공돌이? 이어가지고 그런 별명이 있죠. 그 다음에 미사토, 되게 멋진 여자로 나와서 되게 좋아하고, 음, 잘 안 보이나? 어떻게 해야 잘 보이지? 어떻게 해야. 그 다음에 카오루. 되게 신지보다는 카오루를 좋아했습니다.
그다음에 알엠 남, 남준. 남준이는 약간 좀 약간 친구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친구로 좋은 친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최애. 그다음에 마비노기 둔기 남정영. 되게 그러니까 실제로도 정령을 키웠었는데 되게 내 스타일이었어. 라이즈 소희가 그나마 요즘 연예인들 중에서는 제일 개성있고 귀여운 것 같아요. 나의 추구미 김유나, 자우림 김유나. 노래도 잘 부르고 이쁘고 그래서 좋아하고, 제이홉 되게 정말 나의 연예인, 나의 진짜 좀 충성심? <laughs> 그 멜론 했을 때, 수상소감 했을 때 반해서 지금도 내 최애예요. 그다음에 웨딩 피치 나오는 데이지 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내 최애 마법소녀 봉이었어요. 그래서 좋고, 짠. 그다음에 에반게리온에서는 또 마리를 좋아합니다. 마리를 되게 활발하고 귀엽고 난 아스카보다는 마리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푹. 그다음에 잔치국수. <laughs> 잔치국수를 좋아하고 잔치국수 같이 담백한 사람을 좋아해. 그다음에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데 되게 발상의 전환이라고 생각을 했고 되게 작품성도 좋았고 아트도 좋아서 전반적인 애니메이션의 이런 뽑으라고 하면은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동물의 숲에서 가장 친했던 이웃인 가부키. 되게 무뚝뚝하면서 챙길 건 다 챙겨줘가지고 네, 내 최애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눈썹을.